어우, 얘는 아휴.
어, 이거 뭐야?
자, 네 가지 성분이 너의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어줘. 너 왜 자꾸 와?
아, 너 보러 왔지.
아, 야, 너 왜, 잠깐만.
왜?
야, 너 흰머리에, 야, 흰머리는 둘째 치고,
아, 왜?
야, 너 심각하다. 아, 내가 너의 지금 머릿속 상황을 보여줄게.
연구실이야?
자, 봐봐. 어우, 얘는 각질도 많이 일어났네. 야, 두피 건강한 거 봐. 어? 야, 이게, 아, 깨끗하잖니? 너 샴푸 뭐 써?
나? 나 마트에서 이만한 걸 사면 하나 더 준다.
아유, 야, 샴푸를 잘 써야 돼. 나와봐. 친구야, 이게 일반적으로 두피 모공은 일반 피부 모공보다 2배가 넓어요.
응. 응.
그래서 깨끗하게 씻어내지 않으면, 노폐물 제거하지 않으면 이게 두피 문제나 탈모로 이어진다고. 온도 올려줘.
어, 좋다.
이 온도로 해줘.
아니, 시원하게 좋은데?
시원해?
어.
그래. 탈모에 좋은 이 어헤즈 샴푸를 바른 다음에 두피를
어, 이거 뭐야?
자.
어, 상민아, 나 어떻게?
왜?
좋아.
그러지 마. 지금 둘밖에 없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. 자, 이제 네가 받은 샴푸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좀 설명을 좀 해줄게.
응.
나 머리 한번 감았다고 이거 봐봐. 어?
여기.
야, 머리 모발 이거 지금 윤 나는 거 봐, 윤.
이거 내 거야?
자, 코를 한번 막아볼게. 어때?
응, 응.
답답하지?
어.
그럼 모공도 똑같아. 모공이 막히면은 이 두피가 숨을 못 쉬잖아. 그래서 두피가 모공이 숨을 쉴 수 있게 만드는 게 이 네 가지야. 이게 황기뿌리, 육계가지, 우엉, 열매, 무시, 이 네 가지가 너의 두피를 열어줘요. 숨을 쉴 수 있게.
저게?
그렇지. 그 두피를 열어주면 깔끔하게 열어진 이 두피의 노폐물들을 씻어야 될 거 아니야. 이 네 가지가 봐봐. 하나는 꽃이 시들었지. 하나는 꽃이 멀쩡하지.
멀쩡해.
이게 바로 네 가지 물이 들어간 이 물에서 자란 이 꽃이야. 네 가지 성분이 너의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. 이 8가지가 들어간 게 바로 어헤즈 샴푸야. 내가 그래서 에런장님을 만나가지고 이걸 받았을 때 바로 내가 일단은 써보고, 아, 이거다.